지금 배가 고파서 차 타고 버거킹 갑니다. 한 십오 분 정도 떨어져 있대요. 안녕하십니까. 벌써 이 일차가 끝났습니다. 이 일차? 오늘이 화요일인가? 화요일이군요. 어, 사실 어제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어, 너무 뭐 아무것도 하기 싫더라고요. 호텔로 와서 일 끝나고 호텔 와서 그냥 씻고 뻗어서 잔 거, 잤어요. 그냥 너무 피곤해서. 어, 오늘은 이 일차고 뭐 오늘도 하루 종일 교육을 했습니다. 저희 회사 상품에 대해서 교육을 받는 건데요. 좀 더 뭐 기술적인 부분이라 제가 뭐 설명하는 건 좀 힘들고요. 어쨌든 뭐 은행하고 관련된 일인, 일인 거라 어, 뭐 그 일을 제가 해왔기 때문에 오늘 뭐 듣고 뭐 메모하고 그렇게 했습니다. 음, 오늘은 좀 재밌는 날이었어요. 왜냐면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제 직장 동료들, 코로나 때문에 거의 만나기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얼굴도 보고 커피도 마시고 점심도 같이 먹고, 예, 이렇게 회사 생활이라는 게 물론 요즘엔 다 재택근무, 원격 근무가 다 되지만 원격 근무라도 상호작용이 이렇게 실, 실, 뭐 신체적으로 이렇게 직접 만나서 일을 하는 건 또 다르거든요. 그래서 직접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뭐 같이 일도 하고 그러면 유대감이라는 게 생기기 때문에 아무리 어, 원격으로 일을 할 수 있다 그래도 그게 또, 또 맛이 달라요. 예. 정말 중요해요. 회사에서는 어쨌든 항상 서로 그 만나서 일을 하기 때문에 어떤 일이든 자기 혼자는 일을 안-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음, 그래서 매니저들도 만나고 서비스 매니저, 뭐 product owner, 그동안 만나지 못했던 팀들도 만나고 되게 재밌었어요. 예, 그동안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들도 하고 이게 만나면 무슨 이야기를 할까 이렇게 고민하는 것보다 막상 만나게 되면 또 어떻게 돼요, 이야기가 재밌게. 음, 뭐 직장 동료들 뭐 다국적입니다. 보통 대부분 다 벨기에 사람들인데 어, 불어 쓰는 벨기에 사람들이고 간혹 가다가 이제 Flemish 쓰는 Flemish들도 있어요. 많지는 않고 뭐 이탈리아 사람, 프랑스 사람, 어, 뭐 인도 사람 이렇게 있어요. 오늘은 정말 재밌게 같이 이야기도 하고 솔직히 뭐 교육이 잘 눈에 안, 머리에 안 들어왔어요. 오늘은 교육이 좀 지루하기도 하고 집에 가서 쉬고 싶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버거킹 들려서 버거 좀 사오고 그다음에 차 주차하고 집에 왔습니다. 앞으로 이제 삼 일 남았죠. 더 재밌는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.